같은 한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사람마다 경험하는 하나님이 다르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스타일이 다를까요? 하나님이 여러 분이시라서 그럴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당연히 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광대하신 분이시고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는 존재이므로 자기의 분량대로 자기의 색깔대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신앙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경험하는 하나님과 내가 경험하는 하나님과 다르다고 해서 비판하거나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고 광대하신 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로의 모습을 인정하고 또 나의 모습을 어떻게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까 고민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은 바로 이와 같은 섬기는 리더십, 예수님의 직분에 대해서 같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다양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섬깁니다. 다양성과 통일성인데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한 분이심으로 한 몸이지만 우리의 모습은 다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서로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공동체의 중심은 바로 공동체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공동체의 또 다른 중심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공동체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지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 흘러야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초점은 그 공동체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지체여야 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기 위해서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귀한 것들로 입혀주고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clears throat> 아름다운 것을 얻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coughs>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이죠. 오직 하나님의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말씀을 가지고 준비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감동으로 주신 단어는 히브리어 미슈파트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미슈파트라고 하는 단어는 공의, 정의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를 말씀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다른 사람을 공평하게 대할 뿐만 아니라 특별히 사회적 약자인 가난한 자, 과부, 고아, 나그네, 레위인을 돕고 그들을 옹호하고 변호하는 것이 또 미슈파트의 중요한 내용임을 알 수 있는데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나그네죠. 고아와 과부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구약으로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이와 같은 미슈파트, 주님의 공의가 강같이 주님의 정의가 하수같이 흐를 수 있도록. 어디로 흐르죠? 사회적인 약자, 가난한 자, 어려운 자, 힘든 자에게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서 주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구약에서 만나를 거두게 하셨는데 많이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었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람이 없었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이것은 많이 거둔 자나 많이 못 거둔 자나 주님의 미슈파트, 공의와 정의가 역사에서 서로 사랑으로 나누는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 미슈파트, 공의와 정의가 있었기 때문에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는 이와 같은 공의가 이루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예수님의 직분, 섬기는 직분의 목적 중 하나는 바로 이와 같은 주님의 사랑이 공평하고 또 정의롭게 아래로 흐르기를 원하십니다. 초대교회 모습이죠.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중요한 것은 은혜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발적으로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 하나님의 미슈파트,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 공산주의하고 다른 점은 공산주의는 강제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자발적으로, 근본적인 차이죠. 그래서 그들이 사도들의 발 앞에 두면 사도들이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는, 그래서 가난한 자가 없게 되는 놀라운 역사로 이루어지는데, 이와 같은 하나됨의 사랑의 재정뿐만 아니라 또 모든 은사와 직분도 이와 같은 공의와 정의로 하수같이 흐르게 하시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 미슈파트를 행하며 인자, 헤세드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결국 신, 예수님께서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다 말씀했을 때 바로 의, 인, 신, 이 공의, 인자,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 안에 이와 같은 것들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서로의 다른 모습으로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특별히 섬기는 리더십을 허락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출애굽기 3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오픈하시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증언이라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대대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도르도르라는 단어인데 그 의미는 시간의 회전이라는 뜻이 있고 또 원 안으로 다닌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실 참 의미가 깊은 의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 세대라고 했을 때 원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같은 연령대 사람들의 모임, 그런 선이 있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가 가상의 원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 세대 또 손자 손녀 세대는 또 다른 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대대로 도르도르가 기억할 하나님의 영원한 이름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런데 이 도루라는 말은 시간의 회전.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우리 대에 많은 사람들을 또 원 안으로 다닌다. 이 세대로 묶어주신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이 우리의 인생이다. 이해할 수 있는데 왜 우리 세대의 사람들을 회전하면서, 시간의 회전이죠. 왜 만나느냐? 왜냐하면 서로 이렇게 사랑하기 위해서, 서로 섬기기 위해서, 우리 평생 우리 이 세대로 묶어주신 이 가상의 원 안에 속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와 직분으로 섬기게 하시는 것이 우리 시간의 회전, 원 안에 다니는, 그러므로 주님의 거룩하신 영원한 이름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붙여주신 공동체, 특별히 이 같은 세대 안에서의 공동체, 물론 다음 세대도 우리가 세워야 되겠지만 사랑으로 섬기고 섬김으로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사실 하나님께서는 고통을 통해 우리의 부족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오히려 우리의 부족함을 강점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참 하나님은 너무나도 선하신 분이십니다. 저희 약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재정적인 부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 약점을 들어서 이 도루, 이 세대에 저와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구하게 하심으로 오히려 강점, 앞으로 주님께서 맡기실 이 fundraising의 은사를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시는 주님, 또 나의 약점을 주님께서 붙여주신 이 같은 세대 도르, 이 원 안에 다니면서 회전하는 시간 안에 있으면서 은혜를 주고받게 하시는, 또 그 세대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기억하는 그것이 우리의 마땅한 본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세우신 직분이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사니 첫째는 사도요. 사도는 영적 전쟁하는 사람입니다. 영적 부모입니다. 또 선교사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영적 전쟁과 부모와 또 선교로 성도들을 섬겨요. 둘째는 선지자죠. 예언과 시대를 분별함과 위로와 권면으로 섬기는. 셋째 교사, 가르침으로 능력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자, 돕는 것, 다스리는 자, 각종 반응을 통해서 섬기는 리더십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그리스도의 공동체 안에서 공의가 하수같이 정의가 강같이 흐를 수 있도록 또 주님의 헤세드 사랑이 흐르고 또 주님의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그 신뢰가 믿음이 흐를 수 있도록 섬기는 리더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모쪼록 우리 안에 성령님의 은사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 섬기는 직분이 충만해서 우리 안에 사랑으로 가득한, 오히려 약한 자가 더 강하게 되고 아름답지 못한 자가 더 아름답게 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를 형성하는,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되는 놀라운 귀한 역사로 생명의 약동으로 승리하시는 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흘러서 이와 같은 섬김은 직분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과 생명이 약동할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